음, 두 겹을 짝짝짝짝 싸서
두 겹씩 싸야지. 작아서. 그래서 여기를 꼭 붙들고 돌려 이렇게.
동그랗게 음, 돌돌돌돌 말아, 돌돌 말아, 돌돌 말아.
돌돌돌돌 이렇게 말면 햄 이렇게 되지.
음, 돌돌 말아서 햄처럼 소시지처럼 한 다음에
음. 소세지처럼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여기를 하나, 여기를 묶어.
한번 묶어.
음.
짝 묶고 그쪽을 또 짝 묶어. 어우. 묶은 다음에 음, 착 만들어.
그래서 몇 개를 이렇게 만들어서 저기다가
그래서 밥솥에
와, 뭐 수비드한 저기를 곁들인.
수비드한 열두 시간을
이렇게 똑같이 다섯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 후에 이제 수비드한 <laughs> 찜을.
저기 치킨 카츠를 만들었는데 그것도 치킨 카츠까지 못 가고 아침에 먹을 양식으로 써야겠다.
음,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
음, 네.
그대로.
까지 못 가. 내가 다 두들기고 그랬는데 그래도 가보자고.
치킨까지까지.
뭐라고?
네.
두들기고 그랬는데 좀 가보자고. 망치로.
망치로 두들겼지만
네, 이제 찜통을 이용해서 할 겁니다.
중간에 먹어.
할 수 없다.
중간 요리 과정에서.
이렇게 해서 지퍼백에 얌전히 당 싸서
음, 두 개씩만 넣자. 음, 공기를, 공기를 쭉 빼야 되는데 공기를 뺍시다.
공기를 빼고, 음, 공기를 뺄 때 진공, 네,
공기 안 빼도 돼. 근데 나는 이제 좀 빼지.
진공을 만들기 위해서 빨대로 공기를 들이마십니다.
많았어요. 누가 먹는 거야? 우리나라에 한국인이 들어왔어요.
음, 네, 진공이 되었습니다.
음, 진공. 어느 정도 조금 진공이 되고 있지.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어, 그럼 이, 이, 이 밥통을 내려가, 내려가야 돼.
네, 알겠습니다.
아니면 저 밥통이래.